클램은 중둔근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둔근의 수축과 이완을 통해 중둔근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무릎을 벌리고 오므릴 때 계속 긴장을 유지해야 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운동인데요. 오늘의 마지막은 중둔근 끝판왕 운동입니다.
끝판왕 운동이요?
클램이라는 운동이에요. 클램이라는 운동 한번 해본 적 있어요? 하린 씨?
아니요. 약간 이름이 좀 생소한데 클램, 클랩?
응.
무슨 뜻이에요?
클랩? <laughs> 클랩은 아니고 제가 한번 우선 보여드릴게요.
네.
자세는 거의 아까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무릎만 살짝 45도로 굽혀줄 거예요. 조개를 벌릴 때 이런 식으로 벌리잖아요.
음,
우리 무릎과 무릎을 벌려내고 또 다시 모았다가 벌려내는 이 모양을 이제 clam이라고 해서 조개라는 뜻이에요.
네. 음. 이름은 귀여운데 약간 힘들 것 같아요.
올라올게요. 조금 더 어려울 거예요. 꾹. 이제 좀 힘이 들어오는 건데 지금?
어, 네.
힘 들어왔어요.
어.
처음으로 이게 <laughs> 들어왔어요. 자, 제 손을 천천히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내려갈게요.
음. 네.
천천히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내려갔다가 조개를 벌렸다가 예쁜 조개 벌렸다가 좋아요. 힘 엄청 많이 들어와요, 지금. 좋아요. 자, 천천히 내려갈게요. 천천히. 네. 지금 어때요? 힘 많이 들어와요?
네, 근데 약간 복부 힘이, 아, 이게, 네, 뱃살이 많아서 그런가.
약한 것 같아요. <laughs> 뱃살이 많아서라기보다는 이 흉곽을 조금 넓히고 수축하고 이 운동을 좀 많이 해주면 좋아요. 숨쉬기 운동만 해도 복근이 생길 수 있어요.
숨쉬기를 열심히 해야겠어요.
<laughs> 숨쉬기 운동 많이 하세요.
네. <laughs>
숨 크게 내쉬고 후, 다운. 하나, 내쉬고 후, 다운, 둘, 후, 다운, 셋, 후, 다운, 넷, 후, 다운, 다섯, 후, 다운, 여섯, 후, 다운, 일곱, 후, 다운, 여덟, 후, 다운, 아홉, 후, 다운, 열. 자, 이제 반대 방향으로 후, 다운, 하나, 후, 다운, 둘, 후, 다운, 셋, 후, 다운, 넷, 후, 다운, 다섯, 후, 다운, 여섯, 후, 다운, 일곱, 후, 다운, 여덟, 후, 다운, 아홉, 후, 다운, 열.